On me, oh my, he's loving my tan lines. Cool breeze, just right. All the boys are looking fine.
배 타고 갔어요?
My party dripping in the sun. Everyone's sipping something fun. On me, oh my, he's
얘기였는데.
네, 맞아요. 와.
대구도 엄청 멀더라, 그래서 서울에서.
맞다, 승아 대구 가봤잖아.
응? 응, 맞아. 그래서 저번에 와준 너가 너무 고마운 거 있지. 언제 이러고 있네.
집들이, 집들이. 언제 이러고 있냐. 서울 안 왔어? 김치는 그냥 그렇다.
아니, 내가 볼 때는 우리 전라도 출신이라 조만간. 아, 나 그때 분명히 진짜 너무 맛있어서 이렇게 퍼갖고 먹었거든?
응.
근데 그 맛이 아닌가? 여기가 아닌가?
다시 바뀌었나?
근데 가게가 여기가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진짜?
응. 몇 시에 일어났어? 7시 45분.
응.
나 11시 반에. 어, 나 오늘 미안, 빨리 잘게. 아니, 설마 오늘 밤새는 건 아니지?
밤을 어떻게 새냐.
나이가 많잖아, 우리.
나 며칠 전에 여수 가서 하모 샤브샤브 먹었는데 그게 진짜 맛있던데?
야, 진짜 맛있어. 나도 먹었거든, 여수 가서?
오! 응!
너무 맛있어.
미친 맛이더라. 진짜 맛있더라. 배 타고 가서요?
에? 그게 왜 타? 너 왜 이렇게 빡세게 먹어?
그러니까 너 장어 먹으려면 배 타야 돼? 민주야? 너의 아버지가 너 어떻게 키우신 거야?
아, 진짜 살면서 처음 들어봐.
응. 그러니까. 진짜?
아, 그래? 그럼 배 타고 먹었어?
가봤어?
맛있었어?
헐. 진짜?
당연히 맛있겠지.
신기하다.
배도 탔는데.
그지? 어, 됐어?
어, 좀 익혔다.
인정.
다 배웠다.
깔끔하네. 어, 침대가 넓어서 좋다.
엥? 노래 뭐임? 야, 너 화장품이 안 먹어? 응. 잠깐만. 아이라인.
바리바리 바리스타.
왜 안 먹지? 아니, 그 땀 때문에 그런 거야, 진짜.
아, 너 뭐 말하는지 알겠다.
애교머리.
애교말이 찜.
예뻐요. 신부님.
친구님?
친구님.
신부님 아니고 친구님. 애교말이. 돗자리, 꽃, 케이크.
지쳤어요.
지쳤어요. 야, 딱 사진 찍기 좋은 날씨다.
어, 불꽃놀이.
우와. 독특하다.
어?
독특해. 근데 평양냉면보다 맛있어.
그래? 평양보다 맛있어?
당연하지.
오케이.
너무 재밌었어.
진짜? 나도. 여기에도 김치가 들어있는데 김치를 또 사.
그러면서 김치라면을 왜 먹어? 뭐야, 나 잘못했어? 아니, 치아가 들어가고.
아니, 아니 왜 그래? 한국인이잖아, 우리.
그럼 이렇게?
응.
아, 근데 얘들아, 내가 안 가져온 게 있어. 폼클렌징 있어?
나 폼클렌징 있지. 아니 저기도 있던데?
아, 그래?
민주야, 나 군침 나와. 어떡해?
맛있을 것 같아.
진짜.
근데 김치 하나 샀다고 개욕하기.
아, 저 젓가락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뭐라는 사람 진짜 처음 봐.
똑같아, 정말.
아니 고나리 좀 그만해.
아, 미안. 아니, 귀여워서, 나 귀여워서 그런
진짜. 뭐 하나 할 때마다 겁나 진짜 잡돌이.
진짜 잡돌이 지림.
응.
미안해, 우리 이제 조심하자.
한마디만 더 해도 돼?
그만 좀 해, 제발. 지겨워 죽겠어 그냥.
거기에 먹으면 환경으로 못 날 것 같아.
개웃기네.
뭐?
진짜 저 여기다 환경 호르몬 나온대.
뭐라고?
그냥 진짜 간호사 아니랄까 봐.
바질도 스틸하기. 뭐 환경 호르몬 타령할 줄 알다 니는. 오늘 제일 안 좋은 거 먹고 있는데. 김치 먹었지 진짜.
누구다?
어. 안 먹었는데? 어떡하지? 진짜 안 먹었는데.
정말 왜 이렇게 욕심쟁이야?
뭐라 해놓고 한 번 먹었을까 봐.
다 찍어본 거야?
응.
국물 먹어도 될까?
아니.
왜?
면 다 먹고 먹는 스타일이라.
아, 그래, 알겠어.
알겠어.
먹어, 먹어.
고마워.
면도 좀 먹어줘.
아까 몰래 뻗어 먹었어, 이미 민주가.
응. 아니, 나 다 못 먹어.
너 국물 안 먹어?
이따 먹으려고. 승아를 지켜주려고.
아, 헐, 너를 깨버렸어. 미안해. 헐, 그럼 내가 너도 못 먹고 있었던 걸 내가 먹은 거야?
음.
헐, 대박이다. 진짜 뭐야?
미안해. 김치 한 개만 이제.
진짜 싫다, 민주야. 그렇게 노력하더니.
근데 익은 김치야?
응. 응.
<laughs> 그 와중에
그거는 승아도 모르지, 아무래도.
익었어, 익었어.
비비고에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닐까?
익었다잖아.
알겠어. 왜냐면 이거 나 고딩 때 진짜 많이 먹었거든.
뭐야, 맛있어, 김치.
아, 진짜?
뭐야, 진짜?
진짜 맛있어.
아, 지겨워, 그냥.
이거 없으면 안 돼. 진짜 맛있다.
음!
승아가 맛잘알이네.
인정.
응.
Next thing, it's time for a new phase. Oh yeah, big city, big dreams, big lights. Future out here.